전지전능한 짐 레이너께서 돈 될 일을 찾고 있다던데 레드스톤 행성에선 귀한 광물이 나죠. 그런데 저그가 쳐들어오자 켈모리안 사람들은 광물을 버려두고 짐을 싸서 도망가 버렸습니다. 모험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거기서 한몫 챙길 수 있을 겁니다. 생각이 있거든 레드스톤에서 보죠.
레드스톤이라. 이건 만만치 않겠군. 내가 화산 행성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말했던가.
제안을 받아들여줘서 기쁘군요. 사람들은 날 토시라고 부릅니다. 내가 원하는 광물을 캐주면 섭섭지 않게 보답하죠.
그게 다요?
사실 이곳은 뭐랄까 불안정합니다. 저지대가 몇 분마다 용암에 뒤덮이니까요. 문제는 가장 풍부한 광맥이 그 저지대에 있다는 거죠. 하지만 당신같이 강인한 남자에게 그딴 건 상관이 없겠죠.
대장님, 레드스톤 표면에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됩니다. 기지를 지키려면 우리가 캐낸 광물을 좀 써야 할 겁니다. 광물을 소비할수록 채굴 작업은 오래 걸릴 테고요.
아, 용암과 저그라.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모였군. 자, 시작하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 건설 로봇을 당장 고지대로 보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오른쪽 위에서 다음 용암 쇄도까지의 예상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용암이 밀려올 시간이 되면 모든 유닛과 구조물을 고지대로 옮기십시오.
예, 예, 대장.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을 도우러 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신이라고 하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사신이라고 했어? 이야, 그 친구들은 많을수록 좋다고. 정말 못 말리는 놈들이거든.
줄까? 좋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에이, 깜짝이야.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이 지역에서 연락이 끊긴 동료들이 있는데 아직 살아있는지 궁금하군요.
그렇게 하죠. 예, 알아.
하늘에서 죽음이 사신이 두렵지 않나? 중요한 일인가?
네. 예. 라자.
저기 대장님, 대장님, 스캐너에 큰 생체 반응이 잡혔습니다. 현재 계신 곳에서 가깝습니다. 브루탈리스크 같은데요? 그놈을 처치하면 제 아, 아, 아니 우리 연구에 큰 진전이 있을 겁니다.
말해. 처리하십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중요한 일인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렇고 말고 한번 해볼까? 사신이 두렵지. 말해봐라.
뭔 일 있어요?
중요한 일인가?
난 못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도시가 당신들을 보냈다고요? 네, 맞춰 왔군요. 어서 일 마치고 이 행성을 떠납시다.
알고 계시겠지만 군대를 키우는데 광물을 소비할수록 목표 도달 시간도 늦어질 겁니다.
자, 빨리 빨리.
낭비는 금물입니다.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출동 준비 완료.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다, 오, 예, 좋아. 간다고.
다음은 누구니?
경고 해제.
이번엔 확실하겠지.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뭐 중요한 일인가?
기다리고 있. 자, 다들 들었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사신이 두렵지 않나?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 있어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 예, 예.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누굴 처리해 줄까?
무슨 일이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오, 예.
당신이 일을 제대로 해주고 있으니 나도 내 몫을 해야겠죠. 자, 가장 가까운 광맥의 좌표입니다.
간다. 간다니까. 난 못하는 게 없지. 간다. 시작해볼까? 한번 해볼까? 사신이 두렵지 않나? 중요한 일인가? 그렇고 말고. 괜찮고. 알아들었다. 뭐야? 그게 다냐? 알았다. 좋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난 못하는 게 없지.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뭔 일 있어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해봐라. 간다. 간다니까. 한번 해볼까? 그렇고 말고. 물론이지. 오우 예. 좋아. 간다고. 괜찮군. 좋다. 알았다. 난 못하는 게 없지. 뭐야? 그게 다냐? 알아들었다. 간다고. 괜찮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누굴 처리해줄까? 오우 예, 좋아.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지 않나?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에이, 깜짝이야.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뭔 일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하늘에서 죽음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아들었다. 괜찮군. 알았다. 간다고. 그렇고 말고. 간다. 간다니까. 뭐야? 그게 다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난 못하는 게 없지. 한번 해볼까? 좋다. 오우 예, 좋아. 물론이지. 좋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굴 말해봐라. 괜찮군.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중요한 일인가? 뭐야? 그게 다냐? 알았다. 한번 해볼까? 간다. 간다니까. 물론이지. 그렇고 말고.
에이, 깜짝이야.
사신이 두렵지 않나? 알아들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좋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오, 예, 좋아. 난 못하는 게 없지. 괜찮군. 뭐야?
그게 다냐? 재미 좀 볼까? 말해봐라. 물론이지. 한번 해볼까? 오, 예. 뭐예? 그게 다냐? 그렇고 말고. 난 못하는.
진행이 빠르군요. 벌써 내가 부탁한 양의 절반이 모였습니다.
물론이지. 알아들었다. 알았다. 간다고. 오, 예. 좋아. 뭐예? 그게 다냐? 괜찮고. 난 못하는 게 없지. 그렇고 말고. 즐기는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간다. 간다니까. 좋다. 알아들었다. 알았다.
착륙하기 전에 광물이 노출된 지역을 조사해 놓았습니다. 자료를 더 보내드리죠.
뭐예? 그게 다냐?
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중요한 일인가? 간다고. 그렇고 말고. 알아들었다. 좋다. 간다. 간다니까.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오, 예. 좋아. 난 못하는 게 없지. 괜찮군. 좋다. 알았다. 말해봐라. 알아들었다.
업그레이드 완료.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누굴 처리해줄까? 간다.
끝나가는군요, 레이너 씨. 조금만 더 캐면 됩니다.
간다. 간다니.
계속하세요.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지. 간다. 간다니까. 뭐, 그게 다냐? 오, 예. 좋아. 난 못하는 게 없지. 괜찮군. 좋다. 알았다. 좀 바쁠 거다. 알아들었다. 오, 예. 좋아. 간다고. 그렇고 말고.
한번 해볼까? 뭐야? 그게 다냐? 괜찮군. 물론이지. 좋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못하는 게 없지. 좋아. 간다. 알아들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렇고 말고. 알았다. 괜찮군. 한번 해볼까?
좋아, 모두 잘해줬다. 목적을 달성했으니 이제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나자.
벌써 끝났다고요? 레이너 선생, 생각처럼 대단하시군요. 다른 여러 사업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멋지십니다, 대장님. 레드스톤에서 벌어들인 돈 덕분에 자금 사정이 훨씬 나아졌습니다.
저 토시라는 자는 왜 승선했지?
개인적으로 대장님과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우리와 함께 사업을 더 벌이고 싶다나요?
저자에 대해서 알아낸 것 있나?
물론입니다. 토시는 해적이 아닙니다. 변절한 유령 요원이라는 소문이 있더군요. 자치령 소속이었을 땐 최고의 암살자 중 하나였답니다. 지금은 대장님만큼이나 맹스크의 미움을 받고 있죠.
흠, 마음에 드는데. 어쨌든 잘 지켜보자고.
예, 대장님.
혹시 가브리엘 토시라는 자를 아나?
소문만 들었지. 유령 중에서도 진짜 괴물들만 훈련시키는 무슨 비밀 부대 출신이라던데 어느 날 미쳐서 부대를 뛰쳐나갔다고 하더군. 나라면 조심하겠어. 잠깐 방심했다간 자네 목에 칼을 들이댈지도 몰라.
전직 유령 요원들은 여러 상대봤어. 문제는 아직 맹스크 밑에 있는 유령들이라고.
최고의 뉴스, 유일한 뉴스, 유엔엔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자치령의 용감한 유령 요원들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잔혹한 적을 상대로 벌이는 비밀스러운 전쟁을 케이트 로겔 기자가 소개합니다.
네, 자치령 터의 특수요원 한 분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동료들과 함께 무리에 맞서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글쎄요, 많이 알려드릴 순 없지만 와 그 추종자들이 절대로 수 없다는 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놈들은 곧 될 겁니다.
자치령 군대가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들 발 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엔엔 도니 버밀리언이었습니다.
아, 사령관님, 외계 유물은 여기 연구실에 잘 있습니다. 저 이걸 보고 있자니 제 특별한 프로젝트가 떠올랐는데요.
오호, 진정하게 스탠먼. 프로젝트라니 그게 무슨 말인가? 뭔가 연구하고 있나?
아, 그게 아직입니다, 대장님. 연구를 진행하려면 표본이 좀 더 필요해요. 하지만 표본만 구하면 우리 무기 체계와 전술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을 거라고요.
그래, 좋네, 좋아. 필요한 게 뭔가?
온갖 게 필요하죠. 자세한 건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넣어놨습니다. 임무 중에 우리에게 필요한 걸 발견하면 자동으로 알게 되실 겁니다.
함선만 날려먹지 말라고. 알겠나, 스탠먼? 이 유물에 대해서 뭐 아는 것 없어? 솔직히 말하자면 좀 꺼림칙한데.
간단하게 조사해봤어요. 일단 만들어진 지는 수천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외계 고고학적으로 보면 굉장히 젊은 유물이죠. 훨씬 오래된 외계 유물도 많거든요. 상대적으로 최근에 만들어졌다는 얘기죠.
이런 프로토스 유물은 처음 봤어. 하지만 프로토스가 만든 게 아니라면 대체 누가 만든 걸까?
레드스톤에서 가져온 광물로 몇 가지 실험을 해봤는데 조륨을 극소량 발견했어요. 대단히 독특한 특성을 지닌 결정체죠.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구체적으로 어떤 특성을 말하는 거요?
조륨은 특정 뇌파와 동일한 주파수로 공명하는 성질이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조륨으로 두뇌 활동을 자극하거나 인간에게 psionic 능력을 부여할 수도 있죠.
도시 녀석. 이걸 어디다 쓰려는 거지?
아, 오셨군요. 당신과 난 좋은 팀이 될 겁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토시? 우리 계약은 끝났잖소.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있어?
벨시르라는 행성에 일이 하나 생겼는데 관심이 있습니까?
관심이 있다 쳐도 내가 얻을 게 뭐요? 난 해적질엔 관심 없는데.
짐 레이너가 맹스크의 피를 보고 싶어 한다는 소문이 자자하던데 그런 건 또 내가 전문이죠. 도움이 될 겁니다.
생각해보겠어. 일단은 히페리온에 승선한 걸 환영하고 나중에 또 얘기하지.